이제 우리가 처음 만난 것은 20년 전입니다. 국회에서 만났는데 그때는 다른 의원실에 있었으니까 만났다고 하기보다는 처음 봤다고 말해야 맞겠죠. 이제 우리가 만난 것은 15년 전이죠. 내가 지방자치연구소 할 때 그때 이제 같이 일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안희정 씨는 아주 유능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그 당시 연구소 이제 살림살이가 아주 어렵고 직원은 적고 일은 많이 하고 월급도 제대로 못 주고 <laughs> 그러던 시절인데 하여튼 그 살림살이를 도맡아서 다 꾸려갔어요. 특히 이제 어렵고 안 되는 일이 많으니까 사람들이 항상 흔들리고 또 때로는 내부에 좀 이렇게 갈등도 생기고 이런 것들을 다 추스려서 아주 훌륭하게 연구소를 꾸려주었지요. 이제 가장 그 당시 돋보였던 것은 역시 사람 관계였습니다. 여러 종류의 사람들을 <laughs> 여러 가지 다양한 갈등들을 다 이렇게 다독거리고 추스리고 해서 아주 훌륭하게 이끌어 갔습니다. 그때부터 이제 뭐랄까 지도자의 자질 같은 것을 보여준 것이죠. 그러나 이제 나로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나한테 아주 오늘이 있게 하는데 결정적인 그런 기여를 했던 정치적 동지라고 말할 수 있죠. 그 뒤 이제 정치를 하는 동안에 힘든 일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힘 빠져서 그만두고 싶을 때마다 항상 그 옆에서 안 되겠네. 좀 쉬다 가죠. 이제 그냥 따라서 할게요. 이제 아무래도 여러 번 낙선하고 그러니까 정치를 하면서 힘든 대목이 많았지요. 그래서 힘들어서 이제 정치를 그만두겠다. 이럴 때마다 이제 항상 한쪽으로는 격렬할까 이렇게 해서 용기를 북돋아 주기도 하고, 한쪽으로는 이제 그 젊은 참모들을 전부 다 모아와 가지고 그만두질 못하게 이제 협박도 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끌고 밀고 이렇게 온 것이 이제 여기까지 온 것이죠. 결국 대통령을 만들어준 사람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랬는데 이제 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나한테는 이제 가장 그 뭐 잊을 수 없는 것이 내가 대통령이 되고 난 뒤에도 굉장히 그 여러 번 곤경에 빠졌었는데 안희정 씨가 이제 내 대신 그 많은 희생을 감수하고 뭐 이루 말할 수 없는 고생을 다 했지요. 나는 뭐 엄청난 빚을 진 것입니다. 근데 이제 근데 하여튼 이 친구가 나한테나 또 같이 일한 동료들한테 한 번도 부담을 준 일이 없어요. 근데 이제 이 친구가 뭐, 이 친구, 근데 이제 참, 이 친구가 훌륭한 것은 그 이후 이제 뭐 그 자기가 당했던 그런 그 고생이라든지 희생에 대해서 한 번도 생색을 낸 일이 없어요. 그리고 나나 또는 뭐 같이 일한 참모들한테 뭐 한 번도 부담스럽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뭐 어쨌든 그렇게 그 사람들을 부담스럽지 않게 이렇게 하는 그런 능력이 있어요. 아무리 자기가 뭐 어떻게 하지 않더라도 우리는 그냥 그 보고 만나는 것만으로도 뭐 부담스럽지 않겠어요? 근데 이제 뭐 이 친구는 그런 것을 느끼질 못하게 이렇게 분위기를 항상 만들어 가고 스스로 이제 뭐 모든 것들을 미리미리 편안하게들 상황을 정리하고 그렇게 해주었습니다. 지금까지도 그렇게 하고 있죠. 말하자면 뭐 참으로 훌륭한 사람이지요. 그것은 그 어떤 그 능력이라는 수준을 뛰어넘는 것이죠. 사람이 능력만으로는 그렇게 할 수 없는 것이고, 사람의 됨됨이랄까 인품 같은 것이 이제 하여튼 그 수준에 가 있는 사람입니다. 오랫동안 뭐 이번만이 아니고 오랫동안 문득 문득 나이가 훨씬 많이 든 나보다 훨씬 더 속이 깊다, 그런 생각을 뭐 해왔었죠. 역시 뭐 그런 친구입니다. 사람됨이 남을 편하게 해주고 또 모두를 위해서 자기를 희생할 줄 알고 그런 사람이죠. 물론 본인 스스로 그 삶의 목표 자체를 자기의 이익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이익을 위해서 살겠다, 뭐 이런 목표를 세워놓은 것은 사실이지만, 그러나 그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것을 자기의 성품으로 갖추어 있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인데, 안희정 씨는 그걸 해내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지금 뭐 신세를 좀 갚아야 할 텐데 뭘 좀 내가 도움이 돼야 하지 않습니까? 여튼 뭐 나로서는 지금 어떻게든 그렇습니다. 안희정 씨는 뭐 그것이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그 사명감을 가지고 또 역사의식을 가지고 그렇게 뭐 자발적으로 한 일이라고 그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만, 그러나 이제 뭐 나나 또 우리로서는 아무리 그것이 그 대의를 위한 것이라 할지라도 신세는 신세지요. 인간적으로 뭐 말할 수 없는 빚을 지고 있는 것인데, 그래서 어떻게든 뭐 좀 도와주고 싶은데 내가 지금 뭐 별 도움이 안 되는 것이 뭐 정말 안타까운 일이죠. 뭐 같이 일한 참모들한테 뭐 한 번도 부담스럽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뭐 어쨌든 그렇게 그 사람들을 부담스럽지 않게 이렇게 하는 그런 능력이 있어요. 아무리 자기가 뭐 어떻게 하지 않더라도 우리는 그냥 그 보고 만나는 것만으로도 뭐 부담스럽지 않겠어요? 근데 이제 뭐 이 친구는 그런 것을 느끼질 못하게 이렇게 분위기를 항상 만들어 가고 스스로 이제 뭐 모든 것들을 미리미리 편안하게들 상황을 정리하고 그렇게 해주었습니다. 지금까지도 그렇게 하고 있죠. 말하자면 뭐 참으로 훌륭한 사람이지요. 그것은 그 어떤 그 능력이라는 수준을 뛰어넘는 것이죠. 사람이 능력만으로는 그렇게 할 수 없는 것이고, 사람의 됨됨이랄까 인품 같은 것이 이제 하여튼 그 수준에 가 있는 사람입니다. 그 이제 우리가 처음 만난 것은 20년 전입니다. 국회에서 만났는데 그때는 다른 의원실에 있었으니까 만났다고 하기보다는 처음 봤다고 말해야 맞겠죠. 그 이제 우리가 만난 것은 15년 전이죠. 내가 지방자치연구소 할 때 그때 이제 같이 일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안희정 씨는 아주 그 유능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그 당시 연구소 이제 그 살림살이가 아주 어렵고 직원은 적고 일은 많이 하고 월급도 제대로 못 주고 <laughs> 그러던 시절인데 하여튼 그 살림살이를 도맡아서 다 꾸려갔어요. 특히 이제 그 뭐 어렵고 안 되는 일이 많으니까 사람들이 항상 흔들리고 또 뭐 때로는 내부에 좀 이렇게 갈등도 생기고 이런 것들을 다 추스려서 아주 훌륭하게 연구소를 꾸려주었지요.
이제 가장 그 당시 돋보였던 것은 역시 사람 관계였습니다. 여러 종류의 사람들을, <laughs> 그 젊은 참모들을 전부 다 모아와가지고 그만두질 못하게 이제 협박도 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끌고 밀고 이렇게 온 것이 이제 여기까지 온 것이죠. 결국 대통령을 만들어준 사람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랬는데 이제 뭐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나한테는 이제 가장 잊을 수 없는 것이 내가 대통령이 되고 난 뒤에도 굉장히 여러 번 곤경에 빠졌었는데 안희정 씨가 이제 내 대신 많은 희생을 감수하고 뭐 이루 말할 수 없는 고생을 다 했지요. 나는 뭐 엄청난 빚을 진 것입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갈등들을 다 이렇게 다독거리고 추스리고 해서 아주 훌륭하게 이끌어 갔습니다. 그때부터 이제 뭐랄까 그 지도자의 자질 같은 것을 보여준 것이죠. 그러나 이제 그 나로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 나한테 아주 그 오늘이 있게 하는데 결정적인 그런 기여를 했던 정치적 동지라고 말할 수 있죠. 뭐 그 뒤 이제 정치를 하는 동안에 힘든 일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힘 빠져서 그만두고 싶을 때마다 항상 그 옆에서 안 되겠네, 좀 쉬다 가죠. 이제 그냥 따라서 할게요. 이제 아무래도 여러 번 낙선하고 그러니까 정치를 하면서 힘든 대목이 많았죠. 그래서 힘들어서 이제 정치를 그만두겠다, 뭐 이럴 때마다 이제 항상 한쪽으로는 격려랄까 이렇게 해서 용기를 북돋아 주기도 하고, 한쪽으로는 이제 근데 이제, 근데 하여튼 이 친구가 나한테나 또 같이 일한 동료들한테 한 번도 부담을 준 일이 없어요. 근데 이제 이 친구가 뭐, 이 친구, 근데 이제 참, 이 친구가 훌륭한 것은 그 이후 이제 뭐 자기가 당했던 그런 고생이라든지 희생에 대해서 한 번도 생색을 낸 일이 없어요. 그리고 나나 또는